시지불현. 보고도 나타내지 못하면 이름하여 눈이 상했다고 하고, 듣고도 알아듣지 못하면 이름하여 귀가 멀었다고 하며, 손에 쥐고도 알지 못하면 이름하여 지혜가 없다고 한다. 이 세 가지는 꾸짖지 않을 수 없으니 어리석으면서 모든 것을 행하기 때문이다. 만일 윗사람이 현명하지 않으면 그 아랫사람이라도 목매하지 않아야 계속하여 이름할 수 없다. 다시 맡겨도 무분별함을 따르면 이는 나타내지 못할 것으로 생각해야 하고, 무분별함을 나타내는 모습이면 이는 호랑한 것으로 생각하며 대해야 한다. 그 시작을 알지 못해도 따르고 그 끝을 알지 못해도 옛날 거로 다스리는 것이니, 오늘의 많은 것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마땅히 옛것의 근본을 알아야 하며 무릇 도의 벼리로 생각해야 한다. 보고도 나타내지 못하고 듣고도 알아듣지 못하며 손에 쥐고도 알지 못하면 이 세 가지의 경우가 모두 어리석기 때문에 꾸짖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다. 또한 임금이 현명하지 못하면 그 아랫사람이라도 목매하지 않아야 백성들이 계속적으로 임금의 어리석음을 낙인 찍지 않고 왕위를 다시 이어갈 수 있게 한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임금이 분별력이 없고 지혜를 나타내지 못하면 이는 임금이 호랑한 것으로 여길 수밖에 없으며, 임금이 어리석어서 선대로부터 내려오는 도의 시작과 끝을 모르더라도 임금을 보필하는 인재로 하여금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선조의 도로 다스리게 하는 것이 옳다고 하였다. 따라서 임금은 옛것의 근본을 알아야 함과 동시에 이를 도의 근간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다. 불가칠의 징역은 꾸짖기를 그만둘 수 없다이며 이는 곧 꾸짖지 않을 수 없다는 말이고, 무물은 무분별함의 뜻이다.